여러분, 이런 쉐이커도 한번 받아보셨어요? 이런 거? 이거 진짜 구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어렵게 공수해서 200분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집에서 호세 쿠엘보 옆에 탁 가지고 있다가 칵테일 생각날 때 딱 열어가지고 만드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제가 꺼낸 김에 마가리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마가리타 만드는 잔은 없는데요. 집에 이런 on the rock glass 같은 거 있으면 빨리 한번 꺼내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금 보내드렸습니다. 자, 먼저 이 도마 위에 소금을 살짝 찢어서 뿌릴게요. 한쪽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부어버리세요. 그리고 손으로 살짝만 펴놓으세요. 그리고 이 그 물잔, 물잔, on the rock glass, on the rock glass가 있고요. 자, 먼저 라임 아까 썼던 거를 요 정도 느낌 있을 겁니다. 여기를 글래스를 뒤집어서 여기 과육이 있는 부분을 살짝만 이렇게 묻히세요. 저는 반만 묻히겠습니다. 반만. 그리고 라임즙이 묻어 있는 부분에 소금을 콕콕콕콕 찍으세요. 그리고 안쪽에 소금이 들어가면은 물론 맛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일단은 저희가 이제 shaking해서 내용물을 담을 거기 때문에 그 맛에 대한 깔끔한 형태를 위해서 자, 깨끗한 손가락으로 다시 뒤집어서 안쪽에 묻어있는 소금을 살짝 이렇게 훔쳐냅니다. 자, 그대로 잔은 옆에다가 둘게요. 자, 그리고 쉐이커. 지금 보여드릴 칵테일은 원래 토미스 마가리타 레시피인데 토미스 마가리타는 100% blue agave 데킬라로 만들지만 호세 쿠엘보로 그 느낌을 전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호세 쿠엘보를 이때 이제 jigger를 쓸게요. 50ml를 넣겠습니다. 얘네가 가득히 30ml인데요. 8부 정도로 한 두 번 정도 넣으세요. 아, 여기 눈금이 있구나. 네, 100 밑에 중간에 한 반 정도 넣으시면 50ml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임을 반을 그대로 자르세요. 그리고 jigger에다가 라임을 좀 짤게요. 라임즙은 한 25ml 정도 쓸 겁니다. 그래서 8부 정도. 네. 여러분 안 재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한 개 다 짜서 넣으세요. 네, 제가 쟀으니까 라임 한 개 다 짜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가베 시럽 보내드렸습니다. 이 아가베 시럽을 jigger 큰 면에 한 반 정도 넣습니다. 한 20ml 조금 안 되게 넣는 거예요.
자, 젓가락이랑 숟가락 있으면 천천히 시럽을 좀 풀어가지고 우리가 shaking하기 전에 맛이 어떤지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shaking을 할게요. 손등에 살짝 찍어가지고 맛을 봅니다. 나는 이거보다 조금 더 단맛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한 사람은 아가베 시럽을 진짜 한 몇 방울 단위로 조금만 더 넣어주시고요. 저는 지금 딱 좋아요. 신맛이 약간 도드라지긴 하지만 적당한 단맛도 있고 이 호세 쿠엘보 특유의 향긋한 풍미가 가득 느껴집니다. 이대로 shaking을 할 거고요. 일단 저는 간지를 위해서 큰 얼음을 이렇게 하나를 넣어 놓을게요. 근데 여러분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 얼음 대신에 얼음을 미리 좀 넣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쉐이커에다가 얼음을 채우고 shaking을 합니다. 자, 이 쉐이커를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먼저 위에 뚜껑도 열고 이렇게 꾹 닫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뚜껑도 이렇게 닫으면 공기가 들어와서 나중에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옆으로 이렇게 닫아주고. 그리고 쉐이커가 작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하는데 그냥 여러분들 뚜껑만 안 터지게끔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살짝만. 그래서 가볍게. 그 플라스틱 쉐이커라서 내 손의 온도가 엄청나게 많이 전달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마음속으로 한 20번, 25번 정도 shaking이 됐고 충분히 내용물이 다 혼합이 됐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드실 거니까 여러분들 판단에 그렇게 결정을 하셔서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임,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이 상태에서 라임은 그냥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웨지로 얇은 웨지 두 개를 썰어 가지고 저는 이런 형태로 이렇게 연출을 할 때도 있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게 가라앉고 스타일링이 조금 힘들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라임 즙 짤 때 휠 방향으로 잘랐잖아요. 이렇게 잘랐는데 얘네를 얇게 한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잘라서 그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어때요? 마시고 싶지 않습니까?